제삼 장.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산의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이번 주 요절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선포 말씀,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겠습니다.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겠습니다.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겠습니다. 아멘. 욥기, 욥기 삼 장은 욥의 세 가지 탄식입니다. 욥이 당한 환난의 소식을 듣고 찾아온 세 명의 친구들이 처음에는 욥의 처참한 상황을 보고 매우 슬퍼합니다. 그들은 욥의 고난이 너무 극심한 것을 보고 차마 위로로 할 말을 찾지 못한 채 일주일의 시간을 함께 보냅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후 욥이 먼저 입을 엽니다. 사람은 감정적인 존재죠. 극심한 고통, 지속되는 아픔 가운데 마음이 상하기 쉽고요. 이것이 우울하고 절망적인 감정으로 표출될 수도 있습니다. 욥의 상황은 지금 누가 보기에도 절망적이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욥의 고난 앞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칠 일의 시간이 지났을 때 욥이 친구들 앞에 세 가지 탄식을 하며 자기의 감정을 드러냅니다. 첫째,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탄식합니다. 둘째, 십일 절 보게 되면 죽음을 원하고 탄식하죠. 욥이 생각하는 죽음 이후의 삶은 십삼 절에 평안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 십팔 절에 보게 되면요, 죄악도 고통도 압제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차별이 없이 누구나 가는 곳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욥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문을 가지며 탄식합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에 대해 하나님 앞에 먼저 죽음을 간구하며 그 고통 속에서 자신의 삶을 연장시키신 하나님께 의문을 갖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던 욥의 영혼이 깊은 고통 가운데 영적 침체를 경험하며 어둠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욥의 탄식을 보며 우리는 그의 연약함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그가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고통, 관계적인 고통에 이어 영적으로도 심한 고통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것으로부터 철저히 버림받은 것 같은 상황. 이러한 영적인 고통은 우리를 헤어나올 수 없는 감정의 깊은 구덩이로 이끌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욥의 낙심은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낙심은 사람이 고통과 절망 앞에서 가장 쉽게 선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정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죽음의 끝에 부활이 있다는 것에 소망을 줘야 됩니다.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과 상황을 뛰어넘어 가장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고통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고통의 시간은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는 가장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넉넉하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첫째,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 팀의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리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예배와 기도와 말씀, 봉사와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산발랏과 도비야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둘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넷, 찬양팀에 기름 부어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여섯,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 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에 효과가 있게 하소서.
셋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첫째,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셋째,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넷째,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째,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넷째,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둘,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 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셋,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넷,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섯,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여섯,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옵소서. 일곱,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덟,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다섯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넷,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 물질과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